구독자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번에 헤라 블랙쿠션 리뷰 요청이랑 이번에 리뉴얼된 에스쁘아 비벨벳 커버 쿠션 리뷰 요청을 받았어요. 이번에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과 헤라 쿠션을 반반 발라보니 두 제품 모두 매트 쿠션으로서의 완성도가 매우 높았어요. 그런데 재밌게도 그 완성도 높은 결과와 지향하는 방향은 다르더라고요. 마치 처음부터 서로 다른 취향과 피부 타입을 타깃으로 두고 설계된 것처럼요. 그래서 두 쿠션 모두 장점이 가득하지만 본인 피부 타입이나 메이크업 스타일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그 장점이 빛을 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마치 빨간색과 파란색처럼 각각 뚜렷한 매력이 있지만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날릴 수도 있는 두 제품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피부에 어떤 쿠션이 더 어울릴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왜 그런 제형 차이가 생겼는지 성분 분석 확실하게 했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크닝이 얼마나 달라지는지도 성분과 피부 타입에 따른 반응까지 함께 분석했어요. 저처럼 건성일 때 그리고 지복합성 피부일 때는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까지 이 영상 하나로 아주 명확하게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다울 때 가장 빛나는 순간. 에끌라 에끌라 beauty begins with you.
먼저 저는 건성 21호의 피부고요. 홍조나 울긋불긋한 잡티를 가려야 해요. 건성이지만 기초 탄탄하게 올려서 촉촉부터 매트 베이스까지 피부 표현하고 싶은 대로 다양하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색상 비교부터 갈게요. 제가 둘 다 21호로 구매를 해서 비교하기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에스쁘아 21호 색상 그리고 그 밑에 헤라 21호 색상을 발라봤어요. 보시면 에스쁘아가 훨씬 더 밝은 걸 보실 수가 있죠? 헤라가 좀 더 옐로우 베이스인데 밝지 않은 정 21호 같고요. 에스쁘아가 상아빛으로 한 톤 더 밝게 나온 것 같아요. 한 17호 정도 느낌요. 그리고 제형은 손에 발라서 묻힐 때부터 느낀 건데요. 에스쁘아가 손가락에 잘 묻어나오고 한 번에 발색도 잘 됐어요. 그에 비해 헤라는 좀 더 얇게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굳이 따지면 에스쁘아가 포스트 물감 같은 느낌이라면 헤라는 맑은 수채화와 포스트 물감 그 중간 정도 느낌요. 그럼 반반 발라볼게요. 먼저 오른쪽에는 헤라 블랙 쿠션을 발라줬어요. 바르면서 느낀 건 정말 얇게 발려요. 이전에 헤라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쿠션도 굉장히 얇게 발렸거든요. 그게 좀 더 수채화처럼 투명한 느낌이었다면 이건 똑같이 얇은데 좀 더 blurry하게, 실키하게, 약간 불투명하지만 굉장히 얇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정말 얇아서 코 옆 붉은기라던가 턱 쪽 트러블 자국은 한 번 더 2차 커버를 올려줘야 했어요. 커버력이 강한 쿠션은 아니었어요. 근데 레이어링하면 또 커버는 조금씩 쌓여요. 제가 예전 블랙 쿠션은 바르면서도 아, 매트하다, 파우더리하다 이런 느낌이 바로 왔다면 가장 최근에 나온 헤라 블랙 쿠션은 발림성이 훨씬 부드러웠어요. 파우더리한 제형 특유의 콕콕 찍어 발라야 하는 발림성이 아니라 미끄러지듯 펴지는데 마무리는 또 매끈하게 실키하면서도 blurry하더라고요. 실리콘 제형의 프라이머가 아주 얇게 섞인 느낌이라고 할까요? 턱과 코 주변은 3차 커버를 올리면 좀 더 가려지는데 완벽하게 커버되지는 않았어요. 어느 정도 이상부터는 더 올려도 커버력이 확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에서 그냥 마무리를 했어요. 왼쪽은 원래 제 쌩얼이고요. 오른쪽은 헤라 블랙쿠션 21호를 바른 모습인데 어떠세요? 색상 자체는 별로 밝아지진 않았어요. 저는 오히려 자연스럽고 균일해서 만족했어요. 턱 쪽 큰 트러블을 완전히 가려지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정리된 느낌이 있어요. 바른 쪽만 딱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내 피부가 원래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여요. 정말 얇고 자연스럽게 발리면 내 피부에 착 밀착된다는 소리죠. 물광처럼 촉촉해서 나는 광이 아니라 도자기처럼 매끈해서 빛반사로 생기는 윤광이에요. 저는 얼굴에 볼살이 좀 있는 편이라 빛 받으면 광이 좀 남들보다 과해 보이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 도자기 윤광 정도가 오히려 정돈된 피부결로 보여서 더 예뻐 보였던 것 같아요. 저처럼 얼굴살 많으신 분들은 대놓고 촉촉 물광 베이스보다 이런 절제된 도자기 은은한 실키광을 추천해드려요. 그럼 나머지 반쪽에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 올려볼게요. 확실히 색상이 더 밝아요. 그리고 한번 콕 찍었을 때 묻어나오는 양도 헤라보다 더 많았어요. 헤라가 진짜 얇아서 에스쁘아 비벨벳이 그보다는 살짝 도톰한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쿠션들과 비교하면 적당한 두께고요. 도톰한 크림 제형은 아니에요. 가벼운 세럼 정도의 질감으로 에스쁘아도 얇아요. 다 바르고 나면 확실히 화사한 느낌이 좀 살아나죠? 헤라가 내 피부가 원래 좋은 것처럼 얇고 자연스럽게 정돈이 되는 느낌이라면 에스쁘아는 예쁘게 화장한 느낌이에요. 오늘 나 꾸몄어 하는 느낌요. 헤라는 3차 커버였고 에스쁘아는 1차 커버였다는 점에서 커버력 자체는 에스쁘아가 더 높은 편이에요. 거기다가 에스쁘아 비벨벳으로 2차 커버까지 올리면 더 확실하게 커버가 되죠. 에스쁘아와 헤라가 색감 면에서도 밝기가 다르지만 전 더 큰 차이는 사실 제형인 것 같아요. 피부 질감요. 피부 표현은 헤라가 좀 더 얇은데 실키하고 도자기 같다면 에스쁘아는 파우더리하고 보송보송해요. 정말 딱 벨벳 느낌? 이 제형 차이는요, 성분을 보면 더 확실하게 드러나요. 에스쁘아 비벨벳이나 헤라 블랙 쿠션이나 둘 다 매트나 세미 매트 제형에 지속력과 밀착력을 높이기 위한 실리콘 계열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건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헤라 쿠션에는 없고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에만 있는 성분들을 살펴본다면 첫 번째, 실리카는 파우더리한 사용감을 주는 대표적인 성분으로 미세 입자가 피지와 수분을 흡수해서 피부 위에 살짝 블러 처리를 한 듯한 보송보송함을 줘요. 두 번째, VP 헥사데센 코폴리머는 필름 형성 성분으로 파우더 마무리한 듯한 질감을 유도하고 건조한 마무리감을 형성해줘요. 세 번째, 비닐 다이메티콘 메티콜 실세스키옥세인 크롤리 폴리머는 다공성 실리콘 겔로 피지 컨트롤에 기여해요. 네 번째, 다이스테아다이모늄 헥토라이트는 점도 조절제이자 오일 흡수 성분으로 유분이 많아도 뭉침없이 깔끔하게 발리게 해줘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 trihydroxy stearin이 들어있는데 이건 유분을 흡수해서 파우더리한 마무리감을 유도하죠. 반면에 에스쁘아 비벨벳에는 없지만 헤라 블랙 쿠션에만 있는 성분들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cyclopentasiloxane은 매우 가볍고 휘발성 있는 실리콘 오일이에요. 피부에 바르는 순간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펴지고 빠르게 증발하면서 매끈한 코팅감을 남기는데요. 이게 바로 프라이머 느낌을 주는 핵심 성분이에요. 두 번째, trimethylsiloxy silicate는 필름처럼 얇게 코팅되어 메이크업을 고정하면서도 실키하고 매끄러운 질 유지하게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특히 크리미하고 약간의 윤기 있는 쿠션에서 많이 사용되죠. 세 번째, polymethyl methacrylate는 피부 요철을 부드럽게 채우고 결을 메꿔 매끈한 광 표현을 유도해요. 촉감은 실키하지만 광택은 살아있는 게 특징이에요. 넷째, hydrogenated lecithin은 피부 친화력이 높아서 크리미한 발림성을 만들고 피부에 얇고 실키한 보호막처럼 작용을 해요. 다섯 번째, bismuth oxychloride는 아주 미세한 광택 입자로 피부에 은은한 펄감과 실키한 광을 표현해줘요. 프라이머처럼 결을 메꾸고 안쪽에서 뽀얗게 비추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민감 피부에는 다소 자극이 될 수 있지만 고급 쿠션에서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성분이죠. 이러한 성분 조합 때문에 얇은 프라이머 쿠션의 느낌이 맞았던 거죠. 이렇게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과 헤라 블랙 쿠션은 뭐가 딱히 단점이 있다기보다 추구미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10시간 후에 지속력까지 살펴보고 나서 또 얘기해보죠. 헤라가 얇아서 금방 날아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균일한 상태가 지속된 건 헤라였어요. 에스쁘아도 화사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유분과 섞이고 날아가도 여전히 예쁘긴 했지만 자세히 보면 홍조가 얼룩덜룩 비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속력에선 저는 헤라가 더 좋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했던 건 성분만 놓고 봤을 때는 에스쁘아 비벨벳이 더 지속력이 강할 수 있거든요. 이 에스쁘아에만 있는 성분들 중에서 실리카는 피지 흡착과 보송한 마무리의 핵심인 미세 파우더로 그 파우더리한 지속력의 근간이 돼요. 그리고 vinyl dimethicone, methicone silsesquioxane cropolymer는 피지 흡수, 블러, 지속력 향상의 역할을, 마지막으로 trihydroxycysteine은 유분 흡착, 제형 안정화 기능으로 더운 날씨나 장시간 메이크업 지속에도 유리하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저는 왜 에스쁘아 비벨벳은 오히려 좀 더 날아가고 헤라 블랙 쿠션이 더 지속력이 좋다고 느꼈을까요? 이게 바로 피부 타입과 쿠션 설계의 상호작용이에요. 피부 타입과 쿠션 제형 간의 궁합이요. 같은 제품이더라도 어떤 피부 타입이 쓰느냐에 따라서 사용감이 달라질 수 있다는 소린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 같은 건성분들은 고정력 최강의 에스쁘아 조합이 오히려 더 지속력이 약하게 느낄 수도 있어요. 반면 세미 매트지만 오히려 더 유연했던 헤라 블랙 쿠션이 덜 무너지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죠. 왜 그럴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로 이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은 유분과 결합해서 고정되는 포뮬러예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쁘아는 피부에 유분을 흡착해서 픽싱하는 구조죠. 그런데 저 같은 건성 피부는 유분이 적고 수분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 파우더가 피부에 들러붙을 재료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 오히려 공중에 날아가듯 들뜨거나 밀림 현상이 생길 수도 있죠. 시간이 지나면서 안 그래도 부족했던 제 유수분을 더 뺏어가니 들뜸과 더불어 피부 자체의 유분이 부족하니까 픽싱이 약화되고 오히려 지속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즉 이 에스쁘아는요, 딱 흡착할 피부 유분 재료가 있으실수록 지속력이 더 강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지복합성에게 잘 맞거나 혹은 유분이 많이 나오는 여름의 제격이죠. 둘째로 이 헤라 블랙 쿠션은 이클로 pentasiloxane, hydrogenated lecithin, polymethyl methacrylate와 같은 피부 결을 감싸는 실키한 성분들 때문에 건조한 피부에도 매끈하게 밀착이 돼요. 건성 피부들은 시간이 지나도 들뜨거나 갈라지기보다 더 오래 자연스럽게 밀착돼서 남아있는 느낌을 주게 되는 거죠. 즉 지속력 그 자체보다 피부 밀착력의 궁합이 건성대가 더 좋은 건데요. 딱히 유분이 없이 밀착한 상태로 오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인지 저 같은 건성은 에스쁘아에서 입가 아래쪽에 살짝 몽글몽글 뭉친 게 보였고요. 헤라는 뭉친 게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또 에스쁘아는 아주 살짝 팔자 쪽에 주름끼임이 보였어요. 그러나 헤라는 주름끼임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다고 에스쁘아가 더럽게 무너지는 건 절대 아니었어요. 살짝의 뭉침과 주름끼임이 있기는 했지만 그 조금 흐트러진 모양 자체가 절대로 흉하지 않았고 그냥 멀리서 딱 봤을 때는 피부 표현 괜찮았어요. 시간이 지나서 제게 좀 더 매트하게 속건조가 느껴진 건 에스쁘아였고요. 헤라는 딱히 그런 건 없었어요. 코 쪽 모공은 헤라는 원래 처음에도 붉은기가 커버가 완벽하진 않았잖아요. 그 상태 그대로 10시간 뒤에도 모공 끼임은 전혀 없었고요. 에스쁘아도 심하진 않으나 살짝 코 옆 굴곡 쪽에 끼임이 있었고 각질이 아주 살짝 보였어요. 다크닝 확인해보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헤라 블랙 쿠션이나 에스쁘아 비벨벳이나 둘 다 darkening은 심하지 않는 쿠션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예민하게 살펴봤을 때 이 둘이 살짝 날아간 게 있지만 darkening 느낌이 조금 달랐거든요. 헤라는 얼룩덜룩하게 날아간 건 아니고요. 균일한데요. 피부가 엄청 어두워진 건 아니고요. 약간 미세하게 회색빛으로 변한 거 보이시나요? 수정화장 덧발라도 원래부터 얇게 올라가서 그런지 지워내고 바른 것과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에스쁘아도 살짝 darkening이 있었는데요. 색이 어두워졌다기보다 조금 얼룩덜룩하게 빠진 느낌이 있었어요. 그 위에 수정화장 덧바르면 파우더를 더 많이 얹은 것처럼 엄청 하얘졌고요. 그렇다고 뭉치거나 모공에 끼는 현상은 보이지 않았어요. 단지 파우더가 더 얹어졌다? 둘의 darkening이 왜 이렇게 다른지는 성분을 살펴보면 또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죠. 둘 다 darkening이 없는 성분 조합이지만 에스쁘아 비벨벳은 약간의 파우더 착색형 darkening이고요. 이 헤라 블랙은 아주 미세한 산화형 darkening일 가능성이 있어요. 에스쁘아는요, 실리카, 다공성 파우더, 흡유성 코팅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유분을 흡수하면서 피부 표면에 파우더가 눌러붙듯 정착이 돼요. 그런데 건조하거나 각질이 있는 부분은 피부에 밀착되지 못하고 약간 들떠서 탁하게 변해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즉, 공기와의 화학적 산화로 발생되는 변화가 아니라 제형이 말라붙으면서 생기는 물리적 착색에 가까워요. 만약 지복합성 피부시라면 건조함이나 들뜸 없이 상대적으로 다크닝 또한 없이 오래 유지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반면 헤라 쿠션 제형에 포함된 유기 자외선 차단제나 일부 실리콘 오일 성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의 피지, 땀, 공기, 자외선과 만나면서 화학적인 변화, 즉 산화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돼요. 이러한 반응으로 인해 컬러가 살짝 어두워지거나 회색으로 변할 수 있는 현상이 발생되는 거죠. 하지만 헤라도 보습 성분과 필름 코팅 성분들이 잘 정리되어 있어서 darkening이 엄청 티나는 것은 아니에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에끌라, 어떤 쿠션 사야 돼요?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크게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추구미와 피부 타입이요. 화사한 피부톤, 보송한 벨벳 피니쉬를 원하신다면 단연코 에스쁘아. 나는 색감보다는 얇게 밀착력 좋고 정돈된 피부 결 표현, 그리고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절제된 윤광 원하신다면 헤라 쿠션. 건성이신 분들은 헤라가 더 안정적일 수 있고 지복합성은 에스쁘아 쿠션이 더 잘 맞을 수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땐 둘 다 정말 잘 만든 쿠션이었거든요. 그래서 피부 타입이 조금 안 맞는다고 해서 무너지는 모습이 그렇게 많이 이상하진 않으니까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추구미, 어떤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은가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본연의 결을 위한 뷰티 에끌라였습니다.
본연의 결을 살려 투명하게,
그럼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나다울 때 가장 빛나는 순간. 에끌라 에끌라 beauty begins with you. 에끌라 에끌라 the glow is you.